여러분들 이공삼공 세대들의 뜨거운 애국심과 자유민주주의 수호 의지를 끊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오신 분들 정말 환영하고 진정으로 든든합니다. 여러분들도 구치소에서 석방됐지 않습니까?
네.
석방돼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국민들께 감사한다, 미래세대 감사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네.
바로 오늘의 이 열기, 오늘 이 영상을요, 아마도 어, 대통령 관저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그 영부인께서 지켜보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든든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 꽤 자주 보이던 패턴 같은데요. 한길쌤, 우리나라의 현 상황에 대한 대답은 어찌 보면 역사를 통해 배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상황과 비슷했던 역사가 있다면 좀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국제정세는 패권 헤게모니가 바뀔 때마다 언제나 전쟁이 발생했습니다. 우리나라에 어, 수천 년간 또 영향력 미쳤던 중국이 어, 근대화에 실패하면서 그 사이에 일본이 메이주시를 통해서 급부상했죠. 그러면서 우리는 일본의 식민지로 전락하게 됩니다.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 명나라가 이백 년 지배 영향력 미치다가 여진족이 세운 후금 청나라가 또 득세하고 패권을 장악하면서 우리는 정묘호란과 병자호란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것처럼 또 더 가까이 현대사 오게 되면 일제가 삼십오 년간 식민 지배하다가 찌그러지고 원자폭탄 맞고, 그러면서 급부상한 소련과 미국의 영향력 속에 우리는 분단을 겪게 되고 육이오 전쟁을 또 겪게 됩니다. 그런 것이 한 칠십여 년간 동안 우리나라에는 지금 전쟁이 없었지요. 누구 덕분입니까? 모든 국민들, 국군들 열심히 가서 공산당에 싸웠고, 그 안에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 주한미군 주둔시켜야 된다. 세계에서 가장 센 나라를 우리나라에 두게 되면 우리나라는 평화가 지켜진다. 그 신념으로 주한미군이 우리나라를 지금도 지가 지켜준 덕분에 사실은 칠십 년 전쟁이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또 다른 헤게모니가 바뀌고 있죠. 중국이 급부상하면서 미국과 경쟁하고 있죠. 중국이 미국 대미 정, 대미 어떤 제재 때문에 나갈 곳이 없게 되자 방향을 튼 곳이 바로 사우스 코리아입니다. 그 전에 아시다시피 홍콩을 먹었지 않습니까? 지금 홍콩 가보십시오. 금융도시 또는 무역도시 없어졌습니다. 자유 없어졌습니다. 홍콩이 이미 우리가 생각해도 홍콩에 이런 화려한 밤거리 없습니다. 시진핑, 이 홍콩은 제이의 중국이 속국이 됐다는 뜻입니다. 이미. 그래서 남은 게 누굽니까? 그 다음 대만이죠. 그래서 중국이 또 대만을 먹으려고 하다가 중, 대만이 홍콩에서 노란 우산 들고 이천십오 년도에 수십만 명이 중국화되는 걸 반대한다라고 홍콩 사람들이 시위하는 걸 보고 대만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어이쿠 다음이 대만 차례구나 싶어서 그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선거 정책을 바꿔서 전산화하게 되면은 오, 그죠? 해킹 위험 때문에 중국 친중 정치인이 선거에, 선거에 개입할 수 있고 친중 정치인이 당선될 수 있으니까 막기 위해서 선거제도를 개편해요.
고집 초등학교 반장 선거처럼 수작업으로 개표하고 수작업으로 투표하고 수작업으로 그 자리에 되돌리는 걸 간첩제 적용하자라고 하니까 반대는 어느 당이라고요? 더불어공산당 아닙니까? 더불어공산당.
맞습니다.
어느 나라 정당입니까 그게?
중국정당.
여기에서 이재명을 지지하든 민주당을 지지하든 그거는 자유지만은 제발 알고 지지하라 이 뜻입니다.
맞습니다.
그게 여러분 중국으로 우리 반도체 기술 군사기술 빼지는 게 정상입니까 그게? 그걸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이재명을 지지하든 민주당을 지지하는 좋은데 나라 팔아넘기는 대해서 동의하고 그러면 여러분들 자식 세대가 되고 여러분들 어? 조금 있으면 우리나라가 중국의 속국이 된다 이 뜻입니다. 그걸 막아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그런 속에서 저는 이 자유민주주의 지켜나가는 데 대해서는 여야가 따로 없고 그리고 이건 진보 보수가 따로 없는 건 아닙니까? 우리가 주장하는 것이 바로 보편적 가치 아닙니까? 자유를 지키고 그리고 법치를 지키고 공정을 지키고 상식을 지키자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그래서 지금은 아주 귀중한 가치와 원칙들을 우리가 지키고 우리만 누릴 뿐만 아니고 우리 너무 귀한 다음 세대들 청년들이 이 바통을 이어받아서 멋진 나라 만들어 보자고 나온 거 아닙니까? 끝까지 대통령 탄핵 기각 각하될 때까지 싸웁시다!
싸우자! 그거 한 번만 해주십시오.
싸우자.
싸우자 한 번 해주십시오.
싸우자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네, 이런 걸 참고하겠습니다. 여러분 호창해 주십시오. 우리 이길 때까지 싸웁시다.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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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감사합니다.
아, 정말 후끈 달아오릅니다. 네, 이제 전한길 쌤한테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한길 쌤은 원래 보수파 성향 강하신 분은 아니었지 않습니까? 근데 최근 선생님 연설이나 말씀 들으면 굉장히 보수파 가치에 대해 사랑하는 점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저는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이런 거 하시잖아요. <laughs> 보수파의 매력이 무엇인지 선생님의 개인적인 어, 의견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제가 이십육 년간 역사 강의하다 보니까 학생들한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아야 된다 이런 것 때문에 말을 이렇게 내놓고 잘 하지 않았던 것이죠. 보수도 존중돼야 되고 진보도 존중돼야 그런 차원이었고요. 이제는 어, 그런 역사 강사를 떠나가 시국선언하고 난 뒤에부터 국민들과 이공삼공 세대들에게 우리가 나아가야 될, 우리가 쫓아가야 될 그런 아젠다, 바람직한 어떤 정치 성향은 어떤 것이냐에 대해서 이제는 어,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린 것이죠. 요즘 언론에서는 전한길이가 자유민주주의 수호하고자 한다 하니까 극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 극우, 그거에 대해서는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은 극우라는 것은 뭐 우리 어, 독일의 히틀러 나치당처럼 폭력성을 동반하고 극단적인 뭐 이런 전체주의를 또 우선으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전한길이 주장할 때 한 번도 폭력성 이런 동반한 적이 있습니까? 오늘 열 번째 집회 나갔는데 울산 집회까지 단 한 번도 저는 어, 폭력을 선동하거나 갈등이나 이런 게 없습니다. 언제나 화합을 주장하죠. 그래서 평화를 주장하죠. 그런 속에 당연히 극우라는 표현은요, 거짓말로 전한길이나 김성원이요 극우로 고발당했잖아요. 전부 다 프레임 씌워서 청년들하고 우리를 분리하기 위한 속임수입니다. 절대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들은 원래 좌파 공산당이 제일 잘하는 게 뭡니까? 거짓말 아닙니까? 입만 뜨면 거짓말입니다. 속으면 안 되고요. 두 번째, 어, 그만 보수주의와 그리고 진보주의 아마 헷갈리는 사람 많을 건데, 어, 나 진보가 좀 더 앞으로 나아가고 좋은 거 아니야? 보수주의는 옛날 거 고리타분한 노인네들 거 그런 거 아니야? 그거는요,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한국 강사로서 김성원 대표님 워낙 설명 잘해주는 요약해드리면은, 우리가 옛날 걸 고집하는 건 보수가 아니고요, 수구주의랍니다. 수구주의, 수구, 지킬 수, 옛 구자 써서 옛날 걸 지키고 고집하는 걸 수구주의고요. 보수주의는 어떤 거냐면은 인류 문화가 문명이 살아오면서 수천 년 동안 검증된 바로 보편적인 가치를 지키는 게 보편, 보수주의예요. 자, 우리가 수천 년간 우리 인류 문명 속에서 검증된 가치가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정치적으로는 수많은 정제군주제다, 사회주의다 미리 해봤지만은 검증된 게 뭡니까? 공산주의 붕괴됐잖아요. 그래서 정치적으로 공산주의보다는 자유민주주의가 훨씬 더 보편적인 가치를 쫓는 것이고요. 경제적으로는 중국처럼 사회주의 이런 게 아니고요. 자유로운 시장 경제 체제. 그래서 금방 김성원 대표 말씀하신 대로 그냥 분배보다는 성장을 통해서 이십오만 원 나눠주자, 그리고 백만 원 나눠주자, 다 같이 가난해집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뭐, 뭐가 되겠어? 그거보다는 차라리 우리 열심히 일해서 돈 벌자, 성장하자, 그래서 같이 잘 먹고 잘 살자. 이게 바로 자본주의고, 그리고 시장, 자유시장 경제체제거든요. 그러면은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또 금방 같은 말이죠. 나눠주고 똑같이 나눠주고 똑같이 평등으로 가자. 그런 복지가 아니고요.
바로 진짜 장애인이나 또는 경제적 소득이 없는 연세 드신 분들한테 선별적으로 복지해서 약자들을 배려하자. 이게 바로 어, 그런 복지가 좋고요. 그 외에도 가정적으로는 어, 우리 또는 남녀 사이에서는 페미니즘 조장해서 남녀 갈등을 만들어내고 혐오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남녀도 서로 도와가야 된다. 서로 보완해 가야 되지 않냐. 노사간에도 마찬가지로 민노총이 주장하는 것처럼 자본가 타보 자본 그게 아니고요. 사용자와 근로자, 노동자와 사용자, 기업가 중에 서로가 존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가를 존중해야 혁신이 있고요. 사유재산을 인정해야 되죠. 사유재산 부정하면은요, 다 같이 놀고 해서 결국 성장이 안 돼요. 그래서 바로 그 정리하면은 가정적으로나 남녀 사이에는 남녀를 서로 도와가야 되고 페미 이런 거 조장하면 안 되지요. 그래서 또 사상의 자유, 개인의 자유 이런 것이 존중해, 이런 보편적 가치를 존중하는 것, 그게 뭔지 아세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까요? 정치적으로 자유민주주의를 좋다, 공산주의 싫어. 사회주의보다는 경제적으로 자유시장 경제가 좋아. 사회적으로는 약자를 배려하는 그런 복지사회가 좋아. 그리고 남녀와 가정의 가치, 종교의 자유가 있는 이런, 이런 게 좋아. 여러분 금방 책을 보는 거 괜찮죠? 네. 이게 바로 뭐라고요? 보수주의입니다. 선생님 저는요 좀 진보 쪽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진보 쪽이라는 것은, 진보는요 김성원 대표님이 말씀하시긴 했죠. 여러분 전 세계 선진국 유럽이나 미국 이런 데 가보면은 진보가 주류, 메인스트림 주류 세력이 돼서 진보란 나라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미 검증 끝났다는 뜻입니다. 진보라는 것은 언뜻 듣기에는 아 앞으로 나아가는 것, 새로운 걸 좋은 건 줄 알았는데 그 진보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게 뭔데? 우리나라 정의당이나 진보당 주장이 뭔지 아세요? 페미니즘입니다. 또 그들이 주장하는 게 뭐죠? 우리나라의 진보는 특이합니다. 여러분 여기가 신촌 아닙니까? 시, 신촌이고 우리 대학교에 가면은 진보 이름을 딴 한국대학 진보연합이라고 각 대학마다 있죠. 그게 진보연합인데 그들이 주장하는 게 뭐예요? 줄여서 대진연이라 부르잖아요. 그들이 주장하는 게 뭡니까? 바로 김정은 북한 지령받아가지고 마르크스 레닌주의 공부하고 북한 김정은한테 충성맹세하고, 아니 이건치 어이 대진연 반박해봐라! 야 반박해봐라! 유튜브에 다 올라있던데 이제 정부가 공개돼가 대진연이 하는 짓거리가 북한 김정은 그 지령문 공부하고 있고 충성맹세하고 이런다대. 여러분 제가 없는 이야기 했으면 대진연을 전하기로 고발해라. 여러분 그게 뭐라고요? 대학 무슨 연합이라고? 진보연합이에요. 대학 진보연합.
그래서 대한민국의 진보는 뭔지 아세요? 바로 친중적이고 종북주의, 그게 바로 진보의 민낯입니다. 또 증거 하나 더 내볼까요? 좀 몇, 한참 됐죠. 이제 이석기라고 있습니다. 어느 당인지 아십니까? 통합진보당. 통합진보당이 바로 위헌정당 심판받아서 해산됐죠. 그 이석기 씨가 간첩 아닙니까? 바로 그 당이 뭐라고요? 통합진보당. 자, 그러면 오늘부터 여러분들께서는 머뭇머뭇거리지 말고 선택하십시오. 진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친중적이고 종북에서 바로 통합진보당, 대학진보연합처럼 그런 쪽에서 갈등 부추기고 종북이 가져가는 그런 것을 쫓을지, 아니면 나는 공산주의보다 자유주의가 좋다, 사회주의보다는 자유가 있는 자유시장 경제가 좋고 사상의 자유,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 종교의 자유가 있는 이런 자유가 좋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무슨 주의라고요? 그게 보수주의입니다. 그러면 허위사실이냐라고 하겠지만 국민들은 다 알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잡혀갔을 때 저는 국민들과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엠비씨는 뭐라고 보도했습니까? 나는 국민들과 함께 끝까지 싸우는 게 아니고 국민에 맞서서 싸우겠다라고 보도했지 않습니까? 국민과 대통령을 완전히 둘로 갈라놓는 거 아닙니까? 그게 어느 방송국 했다고요? 만약에 여기서 여기까지 내가 이야기한 엠비씨가 전한길을 다시 거구몰이하고 다시 공격해 온다면 조만간 모든 국민들과 함께 엠비씨에 광고하는 광고업체들이 다 불매운동 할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국민들을 분열시키는 엠비씨 이런 방송국이 대한민국에 있다는 것은 공공의 적 아닙니까? 맞습니다. 대한민국을 망하게 만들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제발 이런 것만이라도 오늘 요 삼십 분간의 토크쇼만이라도 전 국민들에게 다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금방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게 부정선거 음모론을 제기하더니만 이번에는 산불에도 중국인이 또는 북한이 저질렀을지 불질렀지 모른다고 또 음모론 제기한다고 또 이야기하더라고요. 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으면 그 현실화되길 바란다면 그건 자그마한 노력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금방 부정선거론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면요, 지금 민주당이 했는 짓거리들은 이미 위헌정당 심판되고 제이의 통합진보당처럼 해체돼야 될 충분한 헌법적인 근거가 있었다고 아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제만 하더라도 기억나십니까? 나오지요? 헌재 안에서 알다시피 여섯 명이, 여섯 명이